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이제 새롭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시죠. 아담을 택하셨다가 또한 노아를 택하셨다. 이제는 다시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롭게 하나님의 민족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는 것이지요. 그와 같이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부르셨던 거죠. 몇 번이 몇 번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시는데 이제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우리 말고 이제 또 다시 택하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같은 또한 노아 같은 아담과 같은 사람을 또한 택할 시기는 이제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사람들, 이게 마지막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예수님이 오셨는데 또 다른 뭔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없지요. 최종적인 거예요. 아담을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이제 더 없어요. 하나님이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이 오셨기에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것, 이게 마지막 기회이죠. 그러고 나서는 요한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심판으로 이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이 정리가 되는 때일 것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열심이 담겨져 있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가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러 가려고 했는지, 하나님의 섬기는 거룩한 백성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12장 1절에서 3절인데요. 복의 근원이죠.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복의 근원을 선포하신 거예요. 12장 1절에서 3절은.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과 저주가 흘러나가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을 보호하시겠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보호하심에 대해서 12장 10절에서 20절, 그리고 20장의 1절에서 18절의 내용이 있는데 12장 10절에서 20절 내용은 아브라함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기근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 가나안 땅인데 거기에서 이제 기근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이동하죠. 환경과 어려움을 통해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 아브라함이 어떻습니까? 자기 아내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거예요. 바로한테.
그런 가운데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12장 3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를 축복하는 자에는 내가 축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하면서 하나님 안전을 보호하셨던 것처럼 그 근거에서 바로의 집안에 어려움을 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바로가 알고 아브라함을 선대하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16절 한번 볼까요? 12장 16절입니다. 이에 바로가 그로 인하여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땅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약대를 얻었더라. 바로 왕을 통해서 아브람이 이런 가축을 얻게 되는 거죠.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와 나귀와 약대를 다 얻게 되는 거예요. 엄밀히 살펴보면 바로 왕이 뭐 잘못한 건 없는데 일단 아브라함에 대해서 해가 되었다라는 위협이 되었다 이런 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하시는 거죠. 꿈에 나타나서 얘기하시고 그것을 바로가 보고 놀래가지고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러는 거죠. 그래서 17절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연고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대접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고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나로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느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20절까지 볼게요. 바로가 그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 아내와 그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환경으로 인해서 기근 때문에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이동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왕이 잘못한 건 없는데 아브라함의 어려움을 처하니까 하나님 보호하셔 나간 것을 볼 수 있어요. 똑같은 게 20장에 있습니다. 20장 1절에서 18절에 보면 그랄 왕이 있는데 아비멜렉이라는 그랄 왕이 있어요. 그 이제 그랄 왕이 또 이제 사라를 보고 아내를 삼게 되는데 또 이때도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의 사람들 집안의 태가 다 닫혔어요. 애를 못 낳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비멜렉을 기도했을 때 다시 태가 열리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라에 대해서 수치를 면하기 위해서 은 1000냥을 주기도 하고 또한 바로처럼 가축을 또 주기도 하고 재산이 더 막 늘어나는 거죠. 하나님 보호하심으로 인해.
이 아브라함이 잘한 것이 아니에요. 잘했다고 볼 수는 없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하셨던 것이 있어요. 아브라함한테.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시는 거죠. 너로 인해서 복이 흘러가겠다 하면서 약속하셨던 것. 너한테 해가 될 때 내가 그 집안에 대해서 내가 저주를 내리겠다. 뭐 이런 약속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켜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2장 4절 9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와서 세겜에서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곳, 여기에서 드러내는 것이 뭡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뭐죠? 8절에 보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12장 8절에요. 끝부분에 보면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라. 가나안 땅에 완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이 이방 사람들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드러냈다는 것이죠. 이 여호와의 이름을 드러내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이 일본 땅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 구원에 대한 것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 이곳에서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드높이는 것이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있는 거예요. 그리고 13장으로 보면 이런 가운데 아브라함의 믿음의 시야가 넓혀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장 1절에서 13절에 보면 롯과 아브라함이 같이 있었는데 이제 재산이 불어나니까 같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분가하게끔 됩니다. 나눠지게 되는데 롯이 바라보는 시야하고 아브라함이 바라보는 시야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13장 3절과 4절에 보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있는 곳에서 다시금 신앙이 회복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생기니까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롯한테 네가 먼저 선한 곳으로 가라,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했을 때 롯이 바라보는 것이 13장 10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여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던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소돔 땅을 보고 롯이 어떤 곳입니까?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애굽 땅이 어떤 곳이죠? 우상 숭배 있고 문명이 막 발달하는 곳이잖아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애굽 땅과 같았다. 야, 이제 하나님보다도 이제 애굽 땅에 대한 것에 대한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근데 그 13절에 보면 소돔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소돔 사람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더라. 악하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악하고 어떤 큰 죄인이었고 이런 것이 있는데 그것을 보기보다는 애굽 땅과 같았다. 아, 살기 좋은 곳이구나. 문명이 발달된구나. 뭐 이런 것을 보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냐 아니냐 이런 것을 잘 가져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시 회복됐어요. 12장 2절에 아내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걸 깨닫고 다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14절에서 18절을 보면, 14, 15절을 보면 이제 동서남북을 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을 이와 같이 해주겠다 약속을 하지요. 그리고 나서 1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단을 쌓고 여호와를 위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8절이요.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이 예배 중심에 대한 것이 이제 아브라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도 이제 애굽에 가가지고 아내를 누이로 속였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보호해 주셨던 것에 대한 것을 알고 하나님에 대한 감각을 찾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가는데, 이 믿음의 과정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다 하나님을 완벽하게 했던 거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아브라함 믿음의 성장에 이르도록 만들어 가셨던 것을 볼 수 있어요. 14장에 보면 14장 1절에서 12절 보면 다섯 왕과 4명의 왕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14장 8절에 보면 소돔 왕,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소알 왕에 대해서 다섯 왕이 나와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에. 그리고 4명의 왕이 있는데 엘라 왕, 고임 왕, 시날 왕, 엘리아살 왕 이란 네 왕이 있습니다. 14장 9절에만 이거 아수르 지역, 지금 이라크 쪽에 있는 그쪽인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쳐들어온 거죠. 연맹에 맺어서. 그리고 가나안의 다섯 왕들이 이렇게 싸우게 되는데 11절에 보면 이 네 명의 왕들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갑니다. 14장 11절에 보면. 근데 12절에 보니까 이 소돔에 있던 롯도 사로잡혀가는 거예요. 이런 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듣고 14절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단까지 막 쫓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때 아브라함에게서 318명의 군사들이 있었어요. 그 군사들과 함께 막 롯을 구하기 위해서 막 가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에서도 우리 아브라함과 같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도 롯과 같은 사람들이 있기에 구원해 내야 하는 것이죠. 구원해 내야 되는데 그 사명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장 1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큰 상급이에요. 하나님의 방패이고 큰 상급이 될 때 그것은 곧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것이죠. 축복을 주시는 근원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의 열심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 백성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15장 6절에 여호와를 믿으니라고 하는데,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의로 여겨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게 의로 여겨주신 것이죠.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현재 지금 완벽하게 막 믿을 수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환경에 따라 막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도 그런 거 보고. 그러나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로 여겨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 그러면서 믿음의 성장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언약을 세우게 되는데, 이것이 횃불 언약이라고 합니다. 15장에 보면 횃불 언약이 있는데, 아브라함 통해서 이제 제물들을 다 쪼개놓으라고 하고, 그럴 때 불로 해서 제물을 태워야 되는데, 하늘에서 이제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갑니다. 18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에서부터 그 큰 유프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17절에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다 하면서 이것이 횃불 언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어기실 경우 어떻게 하십니까? 자신이 이 쪼개진 고기처럼 태워지겠다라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그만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것에 대해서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이죠. 파기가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큰 상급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큰 상급이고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것 반드시 지켜나가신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것. 이 횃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지키겠다. 노아한테 있었던 무지개 언약 보면 하나님께서 물 홍수를 심판하지 않겠다. 반드시 약속하겠다. 무지개를 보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의 행위라기보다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말씀하셨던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두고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고 나는 너의 방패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하셨으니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상급이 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하고 믿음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